또 늦게 올라가지고 지금 현재 굉장히 이렇게 높게 올라가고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2005년도부터 이제 12년도까지 약 한 7년 정도의 그래프니까요. 7년 차에 시장을 딱 놓고 봤더니 싼 데든 비싼 데든 결국에는 다 오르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처음에는 개발 압력이 많은 서울 지역에, 이걸 차등화라고 하죠. 저희가 이제 금융시장이 점점 더 가속화될수록 예전에요. 왜 예전에는 90년도에는요. 아파트가 오르다 그러면 싼 거 비싼 거 또는 아파트만 오르지 않았습니다. 시장이 한번 오르면요. 주택도 다 같이 올랐고 연립빌라도 다 같이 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2000년대 들면서 아파트들이 먼저 움직이고 연립이 좀 나중에 움직이는 이렇게 차별화가 좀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2005년도부터 아파트 중에 개발 압력이 가장 많은 강남의 대치동의 은마아파트부터 해가지고 재건축 대상되는 아파트가 쫙 차별화를 만들었고요. 그러지도 않은 그냥 일반 아파트들은 부산 지역처럼요, 나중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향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금융위기 이후로 시장이요, 완전히 이제 다시 재편이 돼가지고 지금은 개발이라는 단어를 하면 시장이 전혀 먹히지가 않는 것처럼 지금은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좀 두 선이 이렇게 만나야 되는 시점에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재건축 아파트가 오히려 더 역풍을 맞고 있죠. 이유는 전세가가 굉장히 저렴하고 또 최근에 개발이 잘 안 되죠. 개발이 되려면 분양이 좀 많이 돼야 되는데 분양이 좀 안 되고 있는 그런 이유들로 인해서 오히려 역전세란까지 불러일으키고 있죠. 그래서 우리들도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이렇게 한 5년 이상 투자를 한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요즘에 많이 하게 됩니다. 제가 부동산 투자는 2001년도부터 약 한 10년 정도가 됐는데요. 가면 갈수록요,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2년만 투자하려고 하지? 왜 3년 이상 투자하는 사람들을 바보라고 생각을 할까? 이런 걸 보고요. 강남이 3년 이상 보유하고 나서 쭉 옆으로 기니까 아, 이때 안 팔고 있으면 바보다. 이걸 팔아가지고 이렇게 옮겨가면 훨씬 더 수익이 많이 났을 거 아니야. 누구나 다 희망은 이렇게 갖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걸 딱 알아맞추기도 쉽지가 않고요. 부동산은 또 팔려야지 움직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이론상 알고 있는 걸 실제 적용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투자하는 사람들의 성향이 완전히 틀립니다. 이쪽은 비싼 부동산, 이쪽은 싼 부동산.
그래서 여튼 좀 길게 투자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